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화요일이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금요일도 함께 성장해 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천천히 시작해 볼까요? 리플과 파트너십 관계에 있고 지금 현재 고위급 자문단을 봤을 때 리플 출신들이 즐비하게 나열되어 있는 디지털 파운드 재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목을 좀 보면 와이어X와 비자 카드 나오고 있고요. 영국 그리고 EEA, 여기서 EEA는 뭐냐면 영국과 유럽 경제지역을 우리가 EEA라고 부르거든요. 즉 영국과 유럽을 필두로 해서 지금 이 와이렉스와 비자가 디지털 통화 사용 강화를 위해 무언가 파트너십을 발표하고 있구나. 우리는 공부를 통해서 이 디지털 파운드 재단의 이 글에서 리플과 어떤 연관성을 가져가는지를 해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이 와이렉스라는 회사는 무슨 회사일까? 비자 마스터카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일단 와이렉스라는 회사부터 천천히 좀 파면서 리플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렉스 무슨 회사냐고요? 이 금융 규제기관인 FCA, Financial Conduct Authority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영국을 필두로 한 금융행위감독원의 허가를 받은 하나의 영국의 핀테크 회사구나. 이따 가면 또 나오겠지만 카드를 발급할 수 있는 하나의 결제 솔루션, 이 결제 시스템 금융기술 회사구나라는 걸 알아주시면 됩니다. 와이렉스와 비자가 손을 잡으면서 유럽과 영국 시장을 모두 점령할 수 있는 디지털 결제에 대한 강화를 위해 파트너십을 맺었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그 카드의 기득권 윗단에 있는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이미 리플과 함께 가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메이저 카드 결제 회사 밑단에 있는 와이렉스 역시 리플 네트워크와 함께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여기에 나오는 이 FCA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FCA는 Financial Conduct Authority라고 해서 이 영국 시장을 필두로 한 금융행위 감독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기관에서 리플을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이미 recognize, 인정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Archax라고 있어요. 여기 또한 영국의 FCA 금융행위감독원으로부터 규제를 받고 있는 최초의 글로벌 디지털 증권 거래소군요. 제가 방금 이 FCA에서 리플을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인정하고 있고 bridge currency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의 일환으로 이 FCA의 규제를 받고 있는 Archax가 리플과 과거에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Real World Asset, 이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을 모두 XRP 레저로 가져오기 위해서 파트너십이죠. 제휴를 발표했던 이력이 있다라는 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수백만 달러 규모의 토큰화된 시장, 자산의 토큰화뿐만 아니라 모든 실물경제 토큰화 시대가 리플 네트워크, XRP 레저와 함께 연동되는 시대 반드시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XRP 레저는요, RWA 토큰화뿐만 아니라 이 기관급 DeFi 분야 또한 연결성을 가져갈 수 있는 파트너십 앞으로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들은 메타코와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통해 수탁에 대한 사업 영역 또한 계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와이렉스를 완전히 파보기 전에 이 FCA, 영국의 금융행위 감독청으로부터 리플 네트워크와 Archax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좀 파봤습니다. 와이렉스는 하나의 카드를 발급하려고 하는 기술금융회사, 결제 시스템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천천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떤 카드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렇죠. 비자와 마스터와 파트너십을 가져갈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는 파이어블록스와 PCI DSS라는 기관이 들어가면서 규제에 대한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파트너십을 맺고 있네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와이렉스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적으로 리플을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이미 연동이 되어 있고요. 그들은 비자와 마스터와 손 잡으면서 영국을 필두로 한 유럽 지역에 점점 디지털 결제에 대한 포문을 열기 위해 협력 관계를 가져가고 있구나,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죠. 그 마스터카드라든지 비자카드가 리플과 손을 잡고 있다라는 건요. Want to make, 만들기를 원하는 것, 그 CBDC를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파트너십을 과거부터 맺고 있었다라는 거, 리플과 이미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뭐 컨센시스, 플로런시, 파이어블록스까지 이는 마스터카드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확인 사살을 할 수가 있었죠. 이 마스터카드 공식 홈페이지고요. 방금 언급됐던 그런 회사들이 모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CBDC의 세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리플사의 CBDC 플랫폼을 과거부터 탑재했다라는 거 우리가 굉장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어떤 회사인지 좀 살펴보게 된다면 자산 토큰화를 위한 그 토큰화 솔루션 회사 플로런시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이 컨센시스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 들어가 있고요. 독일을 필두로 한 결제 솔루션 회사 G+D라고 말하는 기세겐 데브리언 들어가 있고요. 프랑스 기반의 다국적 프라이버시를 위한 기술 기업이죠. 여기에는 생체 인식과 얼굴 인식 등을 할 수 있는 아이데미아 들어가 있고요. 블록체인 개발 및 보안 회사이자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는 파이어블록스, 이들은 또한 디지털 파운드 재단과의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다는 것 참고로 좀 봐주시고요. 이 독일 기반의 보안을 담당하고 있는 이 컨설트 하이페리언 역시나 그들과 함께 손을 잡으면서 미래 CBDC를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구축하고 있다. 그의 중심으로 이 CBDC의 플랫폼 담당은 리플의 기술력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파보기 전에도 아예 정답지를 제공해줬던 이런 기사도 있어요. 이 암호화폐 카드 공급업체인 와이렉스가 이 어플을 통해서 리플을 매수, 매도, 교환, 입금할 수 있는 리플 지갑을 과거부터 출시해냈다라는 이런 이력을 본다라면 역시나 비자 마스터뿐만 아니라 영국을 필두로 한 FCA 규제를 받고 있는 디지털 결제 솔루션 회사 리플과 함께 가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마스터카드뿐만 아니라 초반에 그래서 언급됐던 그 비자카드 역시 리플과 함께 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는 볼란트 테크놀로지 공식 홈페이지만 들어가도 역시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현재 리플과 이 비자의 결제망과 swift의 GPI라고 하는 Global Payment Innovation을 하나로 엮을 수 있도록 상호 운용성을 과거부터 지원하고 있다라는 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볼란트 테크놀로지에서 파생된 볼페이 역시 swift와 연결성을 가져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BIS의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상호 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리플넷이 언급되어 있는 것처럼 리플 또한 과거부터 명시하면서 그들끼리의 연결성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그뿐만 아니라 이 볼란트 테크놀로지에서 파생된 볼페이 같은 경우는 미국 연준에서 고안한 24/7 365일 가동되는 FedNow 서비스와도 또 함께 협력업체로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는 ACI 월드와이드, 테메노스, 이세스핀, 피나스트라까지 모두 리플 네트워크를 탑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 대중들은 모르게 수면 밑에서는 FedNow 서비스가 실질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이 XRP를 통해 거래가 처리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시로는 JP모건 체이스, 웰스파고, BNY 멜론과 같은 미국의 전통 기득권 금융 세력들이 FedNow를 탑재했다, 즉 리플 네트워크를 탑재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는 JP모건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실시간 결제를 한 단계 발전시키기 위한 솔루션으로 FedNow를 명시하고 있으면서 그 ISO 20022에 대한 베네핏, 이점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카드뿐만 아니라 그 카드의 기득권 양대 산맥으로 있는 비자카드 역시 리플 네트워크와 함께 손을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비자와 마스터의 기업 개요를 통해 대주주 현황을 한 번 더 훑고 간다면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피델리티, 뱅가드 그대로 그 Big4 자산 운용사들이 나열되어 있죠. 마스터카드의 기업 개요를 그대로 보더라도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들은 이미 미래의 결제망 솔루션에 리플 네트워크를 탑재하면서 그 B2B 결제의 그 CBDC의 이동, 도매용 CBDC, wholesale 이동의 망에서는 XRP가 bridge currency로 쓰이게끔 이미 과거부터 설계를 완료해놨다라는 것 다시 한번 펀더멘탈 확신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팩트체크 또한 할 수가 있겠죠. 리플의 파트너였던 이 크런치 클라우드를 비자가 완전히 인수했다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그 안에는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모든 카드의 결제가 XRP 레저로 통합될 수 있다는 그 포텐셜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사를 조금 더 우리만의 공부를 통한 해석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리플의 CEO가 나오면서 세계 결제 리더로서 리플이 swift를 앞지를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경쟁 구도를 가져가는 듯한 모습의 기사가 좀 뿜어져 있지만, 우리는 그들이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swift 1.0이 아닌 2.0으로 새롭게 도약하면서 그 안에는 블록체인이 탑재되고 새로운 금융 messaging 표준이 들어오는데, 그 금융 messaging 표준 이름이 ISO 20022라는 표준이고 그 안에 리플 네트워크가 채택이 되면서 새롭게 금융에 대한 솔루션 시스템이 송두리째 바뀐다라는 것을 차근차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리플의 CEO가 최근에 이런 얘기를 했네요. SEC와의 소송 이제 매우 가까운 시일 내에 해결될 수 있다라는 이런 예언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겠죠. 조금만 더 기다린다면 리플과 SEC의 합의 소송 혹은 승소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 수 있지 않을까. 시간을 들이면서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로 수량을 늘려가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유입액이 현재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벌써 유입액만 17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블랙록 쪽으로 현저하게 많은 기관들의 돈이 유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7월에만 20억 달러 정도의 돈을 유치하면서 현재 보유량 전체를 봤을 때 90만 비트코인이 넘는 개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들끼리의 수량 매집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좀 보여지는 느낌도 드는 것 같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최근에 이 마이크로소프트에 있었던 하나의 보안 이슈가 좀 있었죠. 어설픈 개방성이 화를 불렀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 데이터에 대한 보안 문제, 서버에 대한 저장하는 문제 모두 블록체인과 연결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시대는 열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탈중앙화가 정답이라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코인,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리고 있죠. 스토리지 섹터의 대장격으로 있는 그 IPFS라는 하나의 규격의 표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FIL이라고 하는 파일코인, 저 또한 천천히 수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 병렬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결국에는 또 바이든이 사퇴를 했어요. 그쵸? 너무 노쇠해가지고 좀 오락가락 하는 것 같더니만 결국에는 사퇴를 해서 부통령인 해리스한테 바톤을 넘겨줬죠. 이제는 해리스 vs 트럼프 구도로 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이 트럼프와 맞대결하는 해리스는 누구일까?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로서는 뭐 흑인 여성이니 검사 출신이니 법무장관 출신이니 이런 것보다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이 해리스 역시 바이든과 그렇게 크게 달라 보이진 않네요. 디지털 자산 보유한 적이 한 번도 없다라고 하면서 친crypto 성향은 아닌 것으로 좀 사료가 되지만 언제 한 번의 태세 전환이 나올 수 있는 분위기로 바뀔지 모릅니다. 반드시 어느 한순간에 상원의원 또한 민주당 또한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면서 점점 디지털 생태계로 갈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구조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들이 국고 보유 자산이 된다면 정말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10억은 가뿐히 넘으면서 100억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또한 드는 것 같은데요. 우린 지금 현재 이 임계점 그래프에 굉장히 초기 단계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하루하루 한 달, 두 달 수익률이 안 좋다라고 해서 떠나갈 생각을 할 게 아니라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 잠재력, 그 확신을 통해 공부를 통해 본인만의 투자 노하우를 쌓을 때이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현재 swift 1.0 망의 구조는 굉장히 느리고 수수료가 비싼 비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는 swift 2.0 리플 네트워크로 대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결제 시간은 3초에서 5초면 하나의 transaction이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슬슬 금융의 허브라고 불리우는 홍콩, 싱가폴, 그리고 그 중동 지역의 대표 국가인 두바이에서 리플을 계속적으로 승인하고 인정하면서 브릭스 국가를 필두로 한 새로운 금융 플랫폼이 마련될 것입니다. 그 부분 일환으로 과거부터 이 두바이의 금융 서비스 센터에서 리플 XRP를 완전히 승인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리플에 대한 가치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과 초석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가격보다는 가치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출 때이다. 이 말씀 전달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